자, 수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온라인 강의를 하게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여러분도 아마 되게 어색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지금 세 번째 이걸 찍고 있는데 처음에는 찍었더니 내 사투리가 너무 심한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표준어로 한번 이렇게 아, 그랬어요? 이러면서 한번 해봤어. 그것도 안 되겠는 거야. 그냥 우리 자연스럽게 하던 대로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선생님 이렇게 강의 올리면 다들 막 웃고 막 그럴 것 같은데 그래도 선생님 얼굴 안 나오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하시고 우리 공부 한번 해봅시다. 하고 싶은 이야기들 많은데 그런 어떤 선생님 생각이라든지 개별적으로 우리 단톡방에서 이야기하고요. 우리 한국지리 수업 수능 대비해야 되니까 한번 천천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 다 샀습니까? 다 쌤이 전화 다 했는데 교재 샀는지 모르겠네요. 교재 아직 안 산 사람 있으면 교재 꼭 구입해서 우리 같이 공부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 해야 될 공부는 1강 우리나라의 위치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자, 너 위치가 어디야? 내지는 그 학교는 위치가 어디 있는데 그 학교는 위치가 어떤데? 뭐 이런 이야기 한단 말이죠. 자, 지금 교실 풍경입니다. 교실 풍경. 야, 너의 위치가 어디야? 너의 위치, 나의 위치가 어떤데? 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아, 나는 2분단 셋째 줄에 있어. 이런 식으로 숫자로 위치를 설명하기도 합니다. 내지는, 아, 나의 위치는 창문 옆, 교탁 앞, 이런 식으로 창문 옆이라든지 교탁 앞이라든지 창문이나 교탁이라는 어떤 지물을 이용해서 나의 위치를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 아, 나의 위치, 너의 위치 어떤데? 이렇게 물었을 때, 아, 나는 중요한 위치에 있지. 나는 우리 반의 갈등을 다 조정하고 선생님과의 뭐 이런 소통을 주도하는 그런 위치에 있어. 이런 식으로 그 어떤 집단 내에서의 관계, 그 소속 안에서의 관계적인 어떤 측면에서 위치를 설명하기도 한단 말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하나, 둘, 세 가지, 나의 위치를 세 가지 관점에서 한번 살펴봤어요. 똑같이 우리나라의 위치도 세 가지 관점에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의 위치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이게 세계지도라는 건 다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세계지도를 보면 가로선이 있네. 자, 이걸 우리는 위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 이런 세로선이 있네요. 우리는 이걸 경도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런데 자, 진짜 지구에 이런 선들이 있습니까? 아니죠. 다 아닌 거 알죠? 자, 그래서 이건 임의로 이렇게 선을 그어 놓고, 그래서 이 가로와 세로선을 이용해서 좌표를 가지고 어떤 위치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위도와 경도를 가지고, 아, 이 지역은 북위 몇 도고, 그 다음 서경 몇 도고, 뭐 이런 식으로, 뭐 동경 몇 도고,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 걸 우리 숫자로 위치를 설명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를 위도나 경도로 설명하는 것, 숫자로 설명하는 것, 숫자로, 그게 수리적 위치입니다. 그래서 아, 우리나라를 수리적으로 설명했을 때 계속 선생님 두 가지 이야기하고 있었죠. 위도와 경도로 설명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위도를 보시면 우리나라의 위도는 아, 여기 보시면 1년 내내 덥다든지 1년 내내 춥다든지 그런 게 아니에요. 이유인즉 중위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위도이기 때문에 사계절이 뚜렷하고 그 다음 냉온대 기후가 나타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도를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경도라는 건 이렇게 세로선인데요. 우리나라는 경도를 가지고 이제 설명하는 건 시간이겠죠. 자, 그러면 시간을 계산하는 거는 선생님이 강의를 하나 다시 올릴 거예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시간 설명하는 거, 계산하는 거 한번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어떤 지점이든지 위도와 경도라는 어떤 숫자를 이용해서, 좌표를 이용해서 그 지역의 위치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교재에 보면 이런 지도가 하나 나오죠. 자, 지도를 보시면 온성군, 그 다음 마안도, 마라도, 독도 이렇게 4개의 점이 찍혀 있어요. 자, 이거는 니네가 반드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는 부분인데, 자, 여기는 가장 북쪽이다 해서 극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온성군은 어느 나라와 국경을 맞닿아 있을까요? 그것도 조금 기억을 해두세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국경을 중국과 닫고 있습니다. 중국과 이제 마주하고 있는 지역들이에요. 자, 여기가 극서고요. 자, 여기가 극동, 극남이다 라는 거 기억해 두셔야 돼요. 이걸 가지고, 이 지도를 가지고 뭐 시험 문제를 낸다라고 했을 때, 뭐 문제가 출제된다라고 했을 때, 자, 해는 이렇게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거 다 알고 있죠. 자, 그러면 질문할게요. 자, 태양이 가장 먼저 뜨는 지역은 이걸 다른 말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일출 시각이 가장 빠른 곳은 어딘가 이렇게 묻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답은 독도겠죠. 그러면 일몰 시간이 가장 빠른 데는 이렇게 물으면 막 마한도 아닌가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한번 생각해 봐봐. 자, 해가 제일 먼저 뜬 데서 해가 제일 먼저 지겠지. 자, 그래서 일몰 시간도 독도가 가장 빠릅니다. 자, 그 다음 태양의 남중 고도가 높은 곳은 했을 때 남중 고도가 높은 곳은 당연히 적도 가까이 있는 더 가까운 마라도가 남중 고도가 더 높게 나타나겠죠. 그래서 요 지도에 나오는 사극에 대해서 조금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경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조금 기억을 또 해둬야 될 게, 자, 표준경선이란 단어가 자주 나와요. 표준경선은 시간을 정할 때 기준이 되는 경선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이 표준경선이 우리나라를 지나지 않아요. 자, 일본을 지나는 표준경선, 동경 135도를 우리는 표준경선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과 우리나라는 시간이 같습니다. 자, 시간에 대한 개념은 선생님이 따로 다른 강의를 준비할 테니까 지금 우리는 우리나라의 위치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자, 위치 중에서 지금 수리적 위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위도, 경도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자, 경도는 시간을 나타낼 때와 관련이 있는 것이다. 그런 위치다 라는 것 정도 지금 위치 개념에서는 이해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나눠주는 학습지가 그립지 않습니까? 자, 지금 학습지를 선생님 블로그나 뭐 어디 올릴 생각인데 다운받을 수 있는 사람들은 다운을 받아서 한번 정리를 해보세요. 그렇다고 뭐 다운 받으려고 PC방 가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지금 곤란해요. 그래서 뭐 다운을 프린트를 못하면 그냥 한번 듣는 선에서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볼게요. 우리 주제 1, 지금 우리나라의 위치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단 말이지. 자, 그러면 우리나라의 위치에서 기역 위치는 위도와 경도로 말하는 위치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말은 뭘까요? 자, 여기 들어갈 말은 수리적 위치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수리적 위치는 뭐와 뭐로 말하는 위치니까, 자, 지금 여기 보시면 북위, 북위 이렇게 적혀져 있잖아. 자, 그러면 여기에 위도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 그 다음 여기 동경, 동경 돼 있나요? 자, 그러면 이거는 경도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여기 숫자로 적어 놓은 것은 33, 43, 124, 132, 북위, 그 다음 동경.
자, 이거는 뭡니까? 네, 방금 봤던 사극이죠. 자, 그러면 북위 33도, 여기 북위 33도, 그 다음 북위 43도, 이거 극남, 극북이었잖아. 자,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말은 뭐, 온성군, 그 다음 온성군, 그 다음 마라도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 140, 124, 132 되어 있는데 독도, 만도 이렇게 적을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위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우리나라는 중위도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말이 뭐였죠? 여기에 들어갈 말, 자, 중위도기 때문에 냉온대기후다. 열대나 한대가 아니라 그 띠가 냉온대의 띠에 있다. 냉온대기후다. 자, 그 다음 중위도이기 때문에 열 에너지가 이렇게 순환되면서 사계절이 뚜렷하다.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경도를 한번 볼게요. 태양은 동에서 서로 간다. 그래서 일출, 일몰, 남중시각 이런 게 동쪽이 더 빠르지. 자, 그래서 동쪽이 빠르다. 뭐 독도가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가장 빠르겠죠. 자, 그 다음 표준경선은 뭘 했어요? 뭘 결정한다? 시간을 결정하는데 질문할게요. 표준경선이 우리나라를 지나갑니까? 아니죠. 자, 지금 여기 우리나라의 극동은 132, 동경 132인데 표준경선은 일본을 지난다. 동경 135도다. 시간에 대한 건 조금 이따가 2강에서 다음 강의에서 자세히 설명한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괄호를 한번 봅시다. 자, 여기 보시면 뭐뭐적 위치다 되어져 있죠. 여기에는 뭐라고 적어야 될까? 자, 지금 우리 우리 교재의 왼쪽 위에 보시면 여기 절대적 위치와 상대적 위치 이렇게 되어져 있죠. 자, 한번 생각해봐. 절대로 안 바뀌는 거, 절대적 위치. 그 다음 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바뀔 수 있는 걸 상대적 위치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질문해 볼게요. 지금 우리 위도 경도를 설명할 때 위도 경도란 절대적입니까? 상대적입니까? 절대로 안 바뀌죠. 자, 그래서 우리는 그걸 절대적 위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 절대적 위치 이렇게 쓰세요. 자, 그 다음 위도와 경도를 설명할 때 대척점 개념이 나오는데, 자, 대척점이라는 건 우리나라랑 위도와 경도가 정반대에 있는 지점입니다. 자, 그래서 위도는 절대값이 같고 경도는 180도 차이가 나는 지점을 말하는데, 이것도 다음 시간에 시간할 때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여기를 한번 볼게요. 이 대륙을 뭐라고 지칭합니까? 유라시아 대륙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나라는 유라시아 대륙의 동안에 있다. 자, 1학년 때 통합사회 때 아마 선생님이 설명한 적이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는 유라시아 대륙의 동안에 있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얘기했잖아. 지형 지물을 이용해서 나의 위치를 설명하는 것. 아까 교탁 앞이다. 교탁을 이용해서 나를 설명하는 것. 자, 이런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지리적 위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지. 자, 그래서 유라시아 대륙의 동안에 있다. 자, 그래서 대륙 동안에 있다. 자, 이게 지리적 위치를 설명하는 겁니다. 그럼 대륙 동안에 있는데 그래서 뭐 했을 때, 자, 지금 우리 이런 거 본 적 있을 겁니다. 과학 시간에. 자, 지구 대기 대순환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자, 이렇게, 왜 안 되지? 자, 대기 대순환에 대해서는 세계지리에는 나오는데 또 여기서는 안 나와요. 자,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우리나라의 위치에 편서풍이 분다는 사실입니다. 편서풍. 그래서 쌤이 예전에 이야기해 준 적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X, 이렇게 X, 이렇게 X 하면은 바람의 방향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우리나라 있는 33도에서 60도 사이에는 편서풍이 분단 말이죠. 편서풍. 자, 그럼 여기는 보세요. 영국 있고 이쪽 동네는 편서풍이 부는데 편서풍의 영향을 크게 받아요. 자, 편서풍이 이 바다에서 불어온단 말이지. 자, 그래서 바다에서 불어오는 편서풍의 영향을 크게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유럽 쪽은. 거기에 반해서 우리나라는 자, 편서풍이 이렇게 대륙에서 불어오죠. 자, 그래서 대륙의 영향을 더 많이 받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대륙에서 편서풍이 날아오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그러면 이거잖아. 유럽은 바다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편서풍이 바다에서 불어오니까. 자, 거기에 반해서 대륙 동안인 우리나라는 대륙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비열 개념을 조금 알아야 돼. 자, 여기 비커가 두 개가 있습니다. 모래를 담아놓고 물을 담아놨단 말이야. 그 다음 온도계를 탁탁 꽂았어. 자, 엄청 뜨거운 여름날 뭐가 온도가 확 올라갈까요? 너희 한번 자, 뜨거운 여름에 해변을 걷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해운대 해수욕장에 아, 나는 양말까지 다 벗었다. 자, 그러면 모래 위 진짜 뜨겁습니다. 발바닥 진짜 뜨거워요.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봐. 자, 엄청 뜨거운 여름날 모래랑 물이 있을 때 뭐가 온도가 확 올라가는가? 모래가 온도가 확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 겨울이 되면 모래랑 물 중 뭐가 온도가 확 내려갈까요? 자, 모래가 온도가 확 내려간단 말이야. 자, 다시. 자, 모래는 온도가 확 올라가고 그 다음 확 내려갑니다. 물은 온도가 조금 올라가고 얘는 조금 내려가. 자, 그러면 아까 이 비열 때문입니다. 자, 비열 차이 때문인데 유럽 같은 경우는 바다에서 편서풍이 불어온댔지? 그럼 모래 같을까 물 같을까? 물 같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동네를 해양성 기후라고 얘기를 합니다. 서안 해양성 기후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지. 자, 거기에 반해서 우리나라는 대륙 동안, 얘들은 서안이야. 우리나라는 대륙 동안에 대륙과 같다, 모래와 같다, 대륙성 기후다 이런 표현을 쓴단 말이죠. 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대륙 동안에 있어서 편서풍이 대륙에서 불어온다. 그래서 대륙성 기후가 나타나는데 이 대륙성 기후는 모래 같다, 모래 같다. 물 같은 게 아니라 모래 같다. 그러면 여름에 온도가 어떻게 될까요? 엄청 올라가겠지. 그래서 엄청 덥다. 그 다음 겨울은 모래 같으니까 엄청 춥다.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이거 가장 추울 때와 가장 더울 때의 차이를 우리 뒤에서 기후할 때 배우겠지만 연교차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연교차가 클까요? 작을까요? 크다 해야 됩니다. 이해됩니까? 이거 잘 기억해 두세요. 자, 대륙 동안이라서 연교차가 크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대륙성 기후가 나타난다. 자, 지금 보는 이 그래프는 런던과 서울의 기후 그래프입니다. 기후할 때 다시 설명할 거예요. 근데 런던 같은 경우는 연중 강수량이 비슷비슷비슷하죠. 그 다음 영하로 떨어지는, 지금 이게 온도잖아. 영하로 떨어지는 달이 없어. 겨울이 별로 안 춥다는 얘기다. 그지? 자, 그런데 서울 같은 경우는 강수량의 차이가 엄청 크죠. 우리나라는 여름철에 강수가 집중합니다. 게다가 영하로 떨어진단 말이죠. 그 다음 여름에도 되게 덥습니다. 자, 그래서 온도가 이렇게 연교차가 크게 나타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끝이 나느냐? 그게 아니라 우리나라는 대륙 동쪽에 있어서 또 이런 특성이 나타납니다. 무슨 말인가 한번 좀 들어봐봐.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가 이제 바람이 이렇게 불고 있어. 이게 무슨 계절일까? 자, 이거 1학년 때 다 배웠어요. 자, 여기에 형성되는 기단이 시읍, 비읍, 리을, 이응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기단이 형성이 되는데, 자, 한번 봐봐. 여기가 모래 같겠지. 여기는 물이잖아. 그럼 너네 생각해봐. 어디가 겨울에 엄청 차가워질까요? 자, 여기가 엄청 차가워진단 말이야. 자, 찬 공기는 무겁니, 가볍니? 자, 찬 공기는 무겁습니다. 자, 그래서 무거운 공기들이 아래로 아래로 막 내려옵니다. 그러면 지표 근처에 공기가 쫙 이렇게 모여가지고 여기가 고기압이 됩니다. 고기압. 그럼 기압은 상대적인 거잖아. 여기가 저기압이 돼. 그래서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바람이 붑니다. 겨울철에. 겨울철에. 잘 안 써지네. 자, 그 다음 반대로 여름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름은 대륙이 모래 같으니까 뜨거워지겠지. 자, 뜨거워진 공기는 위로 올라갑니다. 상승 기류가 형성되겠죠. 그러면 지표 근처에 공기가 상대적으로 부족하잖아. 그래서 여기가 저기압이 됩니다. 저기압. 자, 기압은 상대적 개념이라고 했지. 자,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쪽이 바다 쪽이 고기압이 돼서 바람이 바다에서 이렇게 불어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자, 우리나라는 겨울철에 북서 계절풍이 불고 여름철에는 남동 계절풍이 분다. 이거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가 대륙 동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바다랑 이렇게 근처에 있기 때문에, 대륙 동안에 있고 바다 근처에 있기 때문에, 이건 무슨적 위치로 설명하는 건데 지리적 위치잖아. 자, 그래서 대륙 동안에 있어서 대륙성 기후가 나타나는 것과 하나 더 쓰자면 무슨 기후? 계절풍 기후가 나타난다 라는 것도 지리적 위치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여기 적어봅시다. 자, 두 번째, 지형 지물을 이용해서 표현하는 위치. 자, 여기 들어갈 말 지리적 위치 하면 되겠죠. 지리적 위치. 지리적 위치. 자, 그 다음 유라시아 대륙의 동쪽이다 했습니다. 여기 들어갈 말은 대륙 동안입니다. 대륙 동안. 자, 대륙 동안이라서 여기에 들어갈 말은 무슨 기후? 대륙성 기후다. 대륙성 기후. 대륙성 기후기 때문에 연교차가 여기 위로 화살표 쓸까? 아래로 화살표 쓸까? 위로 화살표 해야 되겠죠. 연교차가 크다.
자, 그 다음 아까 대륙과 해양의 비열 차이에 의해서 바람의 방향이 계절에 따라 달라진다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말은 계절풍 기후다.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칸은 내가 잘못 만든 거 쌤 항상 좀 실수가 많죠. 오타가 좀 있습니다. 자, 여기 니은에 들어갈 말은 반도적 위치 이렇게 적을게요. 반도적 위치. 아이고, 뭐 또 무슨 말이고. 자, 반도적 위치라고 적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반도 국가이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바다와 육지 사이에 있기 때문에, 자, 선생님 지금 바다랑 육지를 이용해서 설명했어요. 바다와 육지 사이에 위치한 반도이기 때문에, 이건 지리적 위치잖아. 바다와 육지 사이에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무역에 유리하다. 가공무역이라든지 아니면 임해공업이 발달한다든지, 그럼 여기에 반도적 위치 쓰면 되는 거야. 자, 이게 이제 지리적 위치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그러면 질문할게요. 우리가 유라시아 대륙의 동안이라는 게 바뀝니까? 내지는 우리나라가 반도라는 게 바뀝니까? 자, 아니죠. 그래서 여기 들어갈 말은 절대적입니까? 상대적입니까? 여기 들어갈 말은 절대적 위치다. 자, 그래서 절대적 위치 두 가지가 있었죠. 수리적 위치가 절대적 위치였고, 그 다음 지리적 위치가 절대적 위치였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위치를 설명하는 관점이 관계적 위치다. 우리 설명했었지. 그래서 우리 그 학습지의 개념, 그 교재에 보시면 밑에 잘 나와 있으니까 주변 국가의 이해관계에 따라 결정되는 위치를 관계적 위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근대에는 우리나라가 주변적 위치이다가, 자, 오늘날은 동북아시아의 중심 국가로 이런 식으로 변화하는 위치란 말이지. 그러면 질문할게. 자, 이 관계적 위치는 절대적인가요? 상대적인가요? 상대적 위치 혹은 바뀌기 때문에 가변적 위치다. 이렇게 설명한단 말이죠. 자, 그래서 관계 속에서 이거 항상 달라질 수 있단 말이지. 그래서 상대적 혹은 가변적 위치다. 이렇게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 위치 설명 다 끝났어요. 자, 문제를 풀어봅시다. 우리 지금 이 교재에 위치와 관련된 문제가 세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시면 위도와 경도로 표현되는 위치, 기역에 들어갈 말은 무슨적 위치라고? 수리적 위치잖아. 자, 그 다음 대륙이나 해양 등 지형, 지물을 기준으로 표현되는 위치, 니은에 들어갈 말은 지리적 위치. 주변 국가의 정치, 경제 관계에 따라 결정되는 위치, 관계적 위치입니다. 그러면 옳은 설명 한번 찾아봅시다. 1번 우리나라는 나라의 니은은 지리적 위치는 대륙의 동안에 위치한 반도국가다.
대륙을 이용했잖아. 반도국 바다랑 육지 사이에 있다는 뜻이잖아. 그럼 지형지물 이용했네. 답은 1번입니다. 나머지 한번 볼게요. 자, 디귿 관계적 위치로 인해서 그때그때 변하는데 계절풍? 아니잖아. 그 다음 리을 볼게. 위도는 시간을 결정하니? 아니잖아. 경도가 시간을 결정하지. 그 다음 미음의 영향으로 냉온대 기후. 냉온대 기후는 위도에서 이해해야 되는 거죠. 자, 기역, 니은은 절대적 위치고 디귿은 상대적 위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뭐 필기를 해놨대. 수리적 위치, 지리적 위치, 관계적 위치 세 가지로 필기를 했네. 그럼 냉온대 기후, 위도 얘기 나왔으니까 여기 경도 이야기 나와야 되잖아. 그러면 수리적 위치에서 시간 이야기, 기역, 가에 들어갈 말은 영국의 표준시 9시간 차이가 난다. 시간 이야기가 들어가야겠네. 그 다음 지리적 위치 한번 볼게요. 어떤 지형 지물을 기준이 있는 그런 위치잖아. 그래서 대륙과 해양으로 진출하기 유리한 반도에 대한 설명을 했네요. 나에 들어갈 말은 뭘까요? 보시면 대륙성기후, 대륙 동안에 있어서. 그 다음 계절풍기후, 바닷가 근처에 있어서 뭐 이렇게 설명할 수 있잖아. 자, 그래서 나에 들어갈 말은 디귿이고, 관계적 위치는 한반도의 긴장 상태가 완화되면서 뭐 증가할 게 기대된다. 이 바뀌는 위치 개념이네. 그러면 여기에 니은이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가라 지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가나 다라 나오네. 사극이다. 자, 나는 했습니다. 아유, 목이 아프다. 자, 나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서쪽에 있잖아. 그러면 일몰 시각도 일출 시각도 나는 제일 느리겠지? 그 다음 달을 볼게요. 후빙기 해수면 상승으로 섬이 되었다. 아니에요. 이건 뒤에 지형 배워야지 좀 이해될 겁니다. 아니야. 자, 그 다음 라는 가보다 연평균 기온이 높다. 라는 가보다 연평균 기온이 높다. 남쪽이니까 더 기온이 높겠지. 자, 답은 3번이겠네요. 자, 가는 러시아, 나는 중국과의 접경 지역이다 했는데 가나 둘 다 중국과 접경 지역입니다. 자, 우리나라의 표준 경선은 나와 다 사이를 지납니까? 표준 경선, 우리 그 시간 정하는 경선, 이 표준 경선 일본이랑 같이 쓴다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아유, 목이야. 시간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